삼성전자 내일 주가 전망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소폭 올라 이천백육십칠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지난밤 그 뉴욕 증시가 상승 마감한 가운데 중국 증시도 그 지속 오름세를 나타낸 결과로 보입니다. 칠월 옵션 만기일이었던 오늘 국내 주식시장은 별다른 움직임 없이 변동성이 크지 않았는데요. 유가증권 시장에서 개인이 삼천백육십삼억 원 순매수했고 외국인과 기관이 삼백육십육억 원, 이천오백팔십억 원 순매도했습니다. 이 분기 실적 발표 이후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 삼성전자는 오늘도 그 밀린 하루였습니다. 여기서 삼성전자 삼 분기 실적 전망에 대한 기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관련 기사입니다. 인도의 중국 물품에 대한 불매운동이 확산되는 가운데 삼성전자가 반사 이익을 얻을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이 분기의 그 스마트폰 부문 호조로 깜짝 실적을 달성한 만큼 하반기에도 상승세를 유지할 수 있다는 판단에서입니다. 스마트폰 조사 기관인 카운터포인트와 아이디씨에 따르면 중국 스마트폰 업체들이 인도 시장에서 판매 둔화세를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이는 그 인도와 중국의 갈등이 삼성전자에 대한 수혜로 이어진 것으로 풀이된다고 합니다. 인도는 중국 다음으로 큰 세계 이 위의 스마트폰 시장인데요. 일 분기 인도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을 보면 샤오미가 삼십 퍼센트로 점유율 일 위를 기록했고요. 이어 비보가 십칠 퍼센트, 그리고 삼성전자가 십육 퍼센트로 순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그 인도의 보이콧이 계속될 경우 중국 스마트폰 업체의 저가 공세에 밀렸던 지위를 삼성전자가 되찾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핵심 스마트폰 부품을 조달받는 중화권 업체의 생산 차질이 불가피하고 중국 제품에 대한 불매운동이 계속될 경우 삼성전자는 반사 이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런 내용입니다. 또 다른 기사인데요. 애플이 그 파이브지 모든 기종에 오엘이디를 채용한다는 기사입니다. 미국 애플이 올 하반기 발매하는 파이브지 아이폰 전기종에 오엘이디 패널을 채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복수의 부품 공급업체 관계자를 인용해 이같이 보도하면서 오엘이디 패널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삼성전자와 엘지 디스플레이를 비롯해 엘지화학, 일본 오엘이디 소재 회사들이 수혜를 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시장조사회사 옴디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전세계 오엘이디 시장에서 칠십삼 점 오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삼성전자는 이 분기에 어닝 서프라이즈 수준의 호실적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지지부진한 모습인데요. 삼 분기에는 과연 주가가 회복될 것인지 삼 분기 영업이익 추정치 기사가 나왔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투자증권은 삼성전자 삼 분기 영업이익이 구조 원을 기록할 것이라고 전망했고요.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에도 주가가 주춤하지만 이달 말을 전후로 반등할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투자 의견 매수와 목표 주가 육만 칠천 원을 유지했고요. 삼성전자의 삼 분기 매출액은 육십조 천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구조 원으로 전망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반도체 부분은 이 분기 서버 디램 가격 급등으로 수익성이 크게 개선됐고요. 삼 분기에는 서버 디램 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보이지만 전체 영업이익은 호조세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반도체 부문은 서버 디램 가격 약세에도 불구하고 모바일 수요 회복에 따라 실적 성장이 예상되고, 아이엠 부문은 스마트폰 판매량이 그 전분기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함과 동시에 폴더블 스마트폰 신제품이 출시됨에 따라 소폭의 이익 개선이 가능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삼 분기 영업이익은 기존 추정치에서 이 분기 디스플레이 일회성 이익을 제거해도 아이엠 부문 실적 개선으로 구조 원 안팎이 될 전망이라고 하고요. 주가는 그 어닝 서프라이즈에도 불구하고 지지부진한 상황인데, 이는 하반기 반도체 업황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하반기 디램 수요가 견조하고 메모리 업체들의 공급 증가가 제한적일 경우 주가는 다시 그 오르기 시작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내년 그 메모리 업체의 수급 개선에 대한 기대감에 주가는 상승하기 시작할 것이라면서 월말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 전후로 주가 반등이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는 오늘 장 초반 상승 움직임을 보였지만 오후장 들어 다시 하락세로 마감했는데요. 여전히 시장 체력이 떨어져 있는 가운데 상승 시도가 번번이 막히는 모양입니다. 일봉상으로 볼 때는 오선이 이십 선 위에 올라서 있는 모양이나 분봉으로 보면 삼십 분과 육십 분, 백이십 분을 보면 이와 같이 그 이십 선 아래에서 전혀 힘을 못 쓰고 있는 형국입니다. 삼성전자는 내일도 상승 시도가 다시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내일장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어, 삼성전자 내일은 이처럼 그 오만 이천육백 원에서 오만 삼천삼백 원 정도의 어, 박스권을 가정해 봤습니다. 내일 그 이 정도에서 주말 주가가 마감한다면 어, 다음 주는 상승이냐 하락이냐 선택의 기로에 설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장 이후 보다 선명한 모양이 그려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따라서 지금은 그 승부수를 띄울 때라기보다는 흐름을 관망하면서 현재 포지션을 유지하는 그런 장이라고 보셔야 할 것입니다. 내일은 장 마감 후에 다음 주 삼성전자의 주가 전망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